아, 마음 정리 좀 하고 가자, 진짜. 잠깐만.
네, 생방송입니다. 생방송이에요?
와.
아니, 직선 비행보다 둥글게 비행해줘야 라군 안 걸린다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끊기지?
갑시다.
자, 아파트 초대하겠습니다.
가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맞아.
아파트, 네. 바로.
대형 모니터.
와, 이거 조금씩 끊기는 이유가 뭘까?
아, 제발. 그럼 좀 불안한 말 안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진짜 내가 불안해서 그래, 지금.
아, 진짜 제발.
대박.
제가 바로 여기서 키보드를 부셨죠.
여기서?
바로?
네.
8억? 8억 괜찮은데?
초대봐, 초대, 초대.
뭐야, 나도 물론 나갔다. 나 다시 초대 좀 보내줘. 아, 진짜 미치겠네.
와.
이기는 식.
아,
자, 이겨낼 거야. 한번 들을게요.
아프리카.
아, 아, 줌마 아저씨.
아, 쿠아리움.
오,
아. 과연
드디어 시작인가?
이제 시작인가?
죽는 건가?
나 지상팀 할래.
<coughs>
그래서 방탄차 꺼내줘야 돼.
나도.
난 헬기나 이런 공중 쪽은 웬만하면.
방탄차 어디 갔냐? 왜 안 보이냐, 방탄차가.
아, 내가 꺼냈어. 그냥 레디.
알았어, 알았어.
내가 꺼냈어.
지상팀?
인서전트 하나 꺼내주면 안 돼? 만두야?
옆에, 아, 됐구나.
어?
인서전트는 방탄차가 아닌데?
아니, 그니까, 아니, 그 비행장 정리하려고.
뭐야?
그니까, 잔해들 같은 거.
아, 구루마로 해버렸는데?
아, 그냥 한 차로 타고 예전 건너뛰기 해서 가자. 그러면.
예전 건너뛰기 하지 말자며.
어? 아니, 해도 상관없어. 진짜로. 믿어봐.
시간초는 안 됩니다.
아니, 한 차로 타고 가자니까? 아, 존나 긴장된다. 존나 긴장돼.
와, 죽으면 끝인데 여기서부터.
그니까.
죽으신 분 얼마나 미안할까.
그니까.
왠지 삘이 내가 죽을 삘인데?
아니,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야.
여정 건너뛰기 그냥 빨리, 빨리. 빠르게, 빠르게. 투표, 투표.
아니다, 루드하고 죽을 삘이다.
제가요?
음.
안 죽죠. 안 죽어보죠, 최대한.
나 차에서 안 내릴 거야.
<laughs> 아니, 안 내려도 돼, 여기.
이거 켜놓고 있어야겠다. 야, 인벤토리 잘 켜놓고 있어야겠다. 씨.
44명. 오케이, 갑시다.
제발 끊기지 마라.
운전하는데 존나 긴장돼. 여기도 들어가면. AP 피스톨 장착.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자르고 가자. 저 안 죽은 것 같은데? 뒤에? 죽었나? <laughs> 누가 계속 신호탄 쏘냐.
<laughs>
<laughs>
단다라 단다라.
와, 신호탄으로 죽이는 거 완전 멋지네요.
짱인데.
멋쩡. 오빠 멋쩡.
뭐 쩌물어? 뭐 쩌물어?
멋져 불어.
뭐야? 깜짝이야.
오오 오오 오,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오오오. 오, 깜짝이야, 씨.
이런 거 예상치 못한 그런 거 있잖아.
깜짝 놀랐다, 씨.
예상치 못한 그런 거 조심해야 돼 진짜로.
자기 피 잘 보고. <laughs> 혹시 몰라. 구명 뚫려서 막고 있을지도 몰라.
이런 거 밀어버려. 비행기 활주로에서 방해되는 것들 일단 밀고. 어차피 시간 제한 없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가자.
어.
천천히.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정리해주고, 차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자, 이런 거 다 정리해줘야 돼. 폭파되게. 저기 앞에 자르러 갑니다.
계속 계속 소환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예, 없어져, 이제. 어느 순간.
없어져.
뒤. <coughs>
그냥 비행기 이륙하게끔 정리해줘야 돼. 이런 거. 이륙하기 힘들어 지금.
오케이.
내린다고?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앞에 하나 더 있어. 온다, 하나 온다.
아, 저 끝이야, 저 끝이야.
아니네, 다 안 죽었네?
됐어. 끝. 좋아.
이거 뛰어가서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와.
<laughs>
점프, 점프, 점프해, 점프 무조건. 점프. 됐다. 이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면 될 거야. 딱히 방해물은 없다 이제. 가자. 우리는 일단 떠나겠습니다.
애끼님 어서오세요. 네.
그런 거 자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스카이프
아, 지금은 괜찮잖아, 지금은.
아닙니다.
묘기 부리면서 갈까?
<laughs> 아, 진정해, 진정해.
예?
만두야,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괜찮아. 만두야, 만두야. 70명한테 욕 먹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돼.
만두야. 그거 터질 수도 있어.
<laughs>
자, 방송 천재는 여기서 실패하고 자기 그거 시청자 70명 찍는다, 진짜.
야,
제가 왜 방송 천재, 방송 천재 소리 듣는지 아십니까? 이런 부분. 퍼시픽 스탠다드에서 이제 피날레에서. 에이, 응?
지금 뭐라니? 어, 아니야?
시동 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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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고고고 낙하산 펼쳐 그냥.
아니야.
<laughs>
그냥 우주로 가버려, 그냥.
가버렸.
지구로 떠나!
떠나버렸.
우와, 야. 시동 끄니까 완전 밑으로 하강한다. 안 되겠다.
야, 그러지 마. 보고 있다, 내가.
시동 어떻게 꺼?
브레이크 밟고 있으면 돼요.
아,
그건 너 엔진 고장 나는 거 아니야?
와. 와, <laughs> 내가 지금 엄청난 부담감을 타고 가는 것 같아.
만두 캐리. 아, 이거 조심해야겠다. 방탄자 터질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가만히 있겠습니다. 그냥 패드에서 손 떼겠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스나이퍼 미스가 별풍선 선물 고맙다.
버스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한 명만 갈까? 버스 타러? 한 명만 어멀주로 옆에서 조직원 관전 만두.
와,
어디로 착륙하는 거야?
착륙은 저기서 하고 격납고로 들어가야 돼.
저기네.
오, 야. 달 움직인다.
다리 움직인다고?
다리요?
응, 달 움직인다, 계속.
진짜요?
어.
아, 긴장하니까 배 아프네. 아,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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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지 모지 기모지.
스무치, 기모찌.
스카이.
저런 거 조심해, 저런 거 조심해. 터진다. 아, 성공.
스카이.
아, 깔끔하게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뭐 이 정도는 뭐.
아, 이 정도는 뭐 원래 성공하면 이런 마음을 좀 가져야 돼. 그래야 좀 릴렉스 돼.
아, 아,
하이파이브.
짝!
가위바위보.
네, 서로 제각각인데? 서로 제각각인데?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좋아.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나 담배 불 끄고 있었어.
좋아, 골드. 좋아, 좋아, 골드.
네, 성공했어, 일단. 일단 성공했어.
자, 좋아.
응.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배 아프다고? 비호 때 한술 뜨면서
비었대?
생입니다. 생방입니다. 여러분들 생방입니다.
자, 자, 자. 야, 자. 모두 수고했어, 제군들.
아,
수상한 BJ들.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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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놀아둬야 돼. 근데 습격 시작하면 놀 수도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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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나나. 나 탈옥할 때 나 그거 할게. 나 뭐 할까? 나 저기 얌전히 있을까, 그냥? 그걸로?
응? 뭐?
탈옥할 때 그냥 죄수할까? 나 죄수 아니면은 교도관 할게요.
죄수 빡세. 많이 맞아. 좀 많이 맞아.
뭐 탈옥에서 방탄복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
제일 어려 제일,
CDJ가. 응?
제일 어려운 역할이 뭐예요? 탈옥에서?
탈옥에서 교도관.
죄수.
교도관 아니면 죄수. 아니야, 비행기 못하면 비행기도 어려워.
응.
버스. 여기서도 죽으면 안 되지.
아, 초대 보냈냐?
하, 여기서도 죽으면 안 되는구나.
아, 점점 산 넘어 산이야 이제.
야, 잠깐만. 아, 방탄복 안, 저기 안 했는데.
응?
방탄복.
아니, 습격에서 자동 착용돼.
아니야.
아니, 자동 착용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을걸?
그러니까.
근데 혹시 모르니까 착용 웬만하면 하고.
인서전트, 인서전트 내가 전문으로 불러놓을게, 내가. 인서전트. 내가 인서전트 내가 불러놓을게, 계속.
어? 이전년들 왜?
혹시 필요할지 모르니까.
이번 미션 필요 없어. 이번 미션은 빠른 거 있으면 돼. 각자 개인차 하나씩. 아니다, 형이랑 나랑 같이 타자.
나?
응. 이전에도 이번에 필요 없으니까 형이랑 나랑 같이 타고
아, 알았어. 나 뭐였냐, 이거?
각자 한 명씩 차 끌고 가야 될걸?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거?
이거 그 버스 훔치는 거.
아, 알았어.
좌표.
자, 이것도 좀 많이 맞아. 조심해야 돼.
헤드러너?
아니, 아니. 어, 어.
아, 잠깐만, 렉 걸리냐 왜 이렇게?
그치, 좀 렉 있지.
서버 문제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만 렉 있던 게 아니었어.
응.
내 문제가 아니었어.
아니, 좌표 좀 찍어달라니까?
아, 다 붙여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빠른 길로 찍어줄게.
여정 건너뛰기 슬슬 안 되나?
한 차에 다 타야지.
어,
아, 그래요? 무조건 그런 건가?
어, 무조건 한 차에 다 타야 돼.
어, 한 차이나 타야 돼. 어,
그럼 이번만 그냥 합시다.
어. 지금 렉 없어졌어, 지금 나는. 지금 나. 아, 긴장돼.
아, 지금?
아이.
아니, 근데 우리 이거는 그냥 우린 도망가면 돼. 헬기 잘라주고.
그래?
그러니까 버스 타는 사람 제외하고는 헬기 잘라주고 그냥 도망가면 되고, 버스 모는 사람은 이제 잘 어떻게 하면.
나 방탄복 꺼내놔야겠다. 불안해. 나 방탄복 꺼내놓을 거야.
여기서부터?
어.
솔직히 존나 오버 아니냐? 근데
내 몸이 엄마.
긴장돼, 긴장돼, 너무 긴장돼. 아니,
아, 구름 과자만 계속 먹게 돼, 자꾸.
구름 가자?
어.
나도 한 판 할 때마다 빨고 있어.
아니, 긴장감 살짝 풀릴 때마다. 이게 왔다 갔다 장난 아니네.
우리 헬기 격추해줄까? 우리는 그러면? 우리는 이거 타고 째고.
아, 우리가 헬기 격추하자.
우리가 헬기 격추해주자. 내려, 내려, 내려.
어, 아, 젠장.
짤.
에이, 잘못 눌렀다, 씨.
버스 훔쳤습니까? 브리핑 좀, 브리핑 좀.
아직 안 훔친 것 같은데?
우리 일단 여기서 우리 그 해줘야 돼. 엄호 어느 정도 해줘야 돼. 엄호 어느 정도 해주고 빼야 돼. 우리. 이제 버스 혼자 보낸다. 우리 따로. 에, 풍차 있는데 오면 풀기 쉬운데.
풍차 어디 있는데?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있네.
우회전, 우회전.
우리 쪽에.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저기서.
유턴인데?
유턴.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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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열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저기 도와주자. 뒤에 따라오는 거. 안 따라오나? 됐다, 됐다. 안 따라온다.
잘라줘. 지원사격, 지원사격. 우리가 어그로 좀 끌어주고 버스 보내고 우리 따로 따로 하자. 우리 어차피 속도 존나 빠르니까.
어.
버스한테 이제 안 붙지. 오케이, 우리 빼자. 우리 반대쪽으로 빼자.
운전사만 죽이면 돼.
운전사만 죽이면 되고. 여러분 오늘 BJ 4명 합방이라서 인사 못 해드리니까 조금 죄송합니다. 예, 추천 절차 한 번만 해주세요.
야, 운전 신경 써, 운전 신경 써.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이 정도쯤이야.
저 만두는 별 뗐어.
만두 별 뗐다고?
어.
로카스 형님은 지금 어느 정도예요?
나 아직 좀 남았어.
그러니까 그 경찰 위치에선 벗어났죠?
확실히 벗어났어.
오케이, 오케이.
시간만 버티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뗐다.
저도 우리도.
오케이.
오케이, 뗐다, 뗐다.
깼다, 깼다, 깼다. 이건 깼다.
딴 사람이 따돌릴 때까지 기다리래.
응. 아, 저희 남았어요. 형 도와준다고. 저희 좀 남았어요.
우메.
됐다. 고.
됐다, 됐다. 좋아.
야, 버스가 터지면서 같이 죽어도 실패인 거야?
예, 실패.
예, 무조건 죽으면 실패.
예, 죽으면 실패 무조건. 그냥 조심해서. 어차피 시간초 없으니까 시간초 없을 때는 최대한 조심해서.
예. 야, 야. 긴장 빨고. 긴장약 빨고.
만두는 구름과자 안 먹니 혹시? 어?
여보세요? 예?
구름과자 안 먹어? 아, 왜?
아, 예. 어.
착한 아이구나.
스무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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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맞아.
좋아, 잘하고 있어.
We'll hold on to this for you.
탈옥만 잘 넘기면 돼, 탈옥만. 탈옥만 잘 넘기자고. 탈옥이 첫 번째 고비야.
운전사 잘라주고 어그로 끌니까 바로 플래티넘 주잖아. 스무스.
좋아, 좋아. 야, 이거 미션, 뭐야. 습격 점수도 있지 않아? 토탈 점수?
그런 것도 있어?
어. 플래티넘 많이 받고, 뭐 이렇게 다 총합 점수 해가지고.
아, 그래?
어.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있어, 있어.
조심해, 조심해. 칼빵 나간다. 여기 있어.
어.
<laughs> 일단 나오자마자 무조건 도망쳐야 돼.
네, 타고 있어야지. 타고 있어야지.
빨리 달라고 레스터. 아니, 패시브 모드 해놓을까? 아, 초대왔다. 다음 게 뭐지? 다음 게 경찰서인가?
너 경찰서인가 보다.
나 경찰서 간다.
나도 경찰서. 나 그거 극혐이야, 거기 가는 거.
이건 지정된 목장으로 해야 될 거야.
어, 맞아.
이건 지정된 목장으로 해야 돼.
우와, 어디서 나타났어? 깜짝이야. <laughs>
여기서 잘 살아야 됩니다.
얼굴에 흉터 났어, 얼굴에.
항상 초대받는 게 느리네. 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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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누가. 아, 배 아프냐, 씨.
여기서 죽으면 끝이죠.
아니, 그냥 계속 끝이야, 죽으면.
어, 끝이야, 끝이야.
잠깐만. 그래서, 경찰서. 나 경찰서. 어우, 씨, 깜짝이야. 나 경찰서.
제가 졸로 갈게요.
나 저기 겁나 못해.
나 저거 잘 안 해봤어.
나도 많이 해봐가지고 못해.
화물.
그때 한번 했다가 <laughs> 뒤집 뻔했어, 그때 진짜.
나 경찰서밖에 안 해봤어.
와, 간다.
가자.
와.
내가 경찰차 부를게.
그래.
여기서 부르면 안 됩니다. 타 여기 어디가.
응.
타세요.
차가 안 타죠.
아, 안 타세요? 잠깐만요.
예.
타십시오. 가자. 오케이.
렉 살짝 있다 지금 약간.
어. 프레임 떨어지고 있어.
리얼 868임. 네, 868입니다, 레벨. 위에 보이시죠? 오케이.
자, 82입니다, 레벨. 위에 보이시죠? <laughs>
루다 뭐냐. 제가 부릅니다. 내리세요.
어이, 루승경. 자네 머리가 그게 뭔가?
여보세요? 예, 여기 경찰 좀 한 명 소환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목소리 이쁘시네.
그래? 여자였어?
예?
여순경이었어?
예, 여자.
이왕이면 여자로 보내달라고 하지.
아, 여경 보내달라 할 거라.
어.
아, 좀 아깝다. 여경 소환.
다시 전화해.
아, 다시 전화해요?
어. 아까 그거는 장난 전화라고 하고.
아, <laughs> 장난 전화라고 하고. 안 오나, 경찰차.
니가 저기 부시러 가. 차,
아니, 이거 같이 죽여줘야 되는데.
아니, 이따 크루저 니가 부시러 가라고. 형은 바로 집으로 갈 테니까.
오케이. 우리 집, 방금 집 어딘지 알지?
아니, 니가 찝어줘 이따가.
아, 알았어. 그러면 그 계획서 먹고 타.
어.
한번.
왔다, 왔다. 스팀에서 하면 됩니다, PC판.
아, 방탄방 한 번도 안 가졌어. 아!
야, 이 개새끼!
개새끼야!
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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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